어, 오늘 이 저녁에 저는 기도는 차선이 아니라 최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 이 시간 함께 은혜 받으러 오신 모든 성도님들 앞뒤 좌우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기도는 차선이 아니라 최선입니다. 믿으십니까? 어, 제가 이제, 이제 지체들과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대화 가운데 좀 어려움이 있을 때 어, 조금 이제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어요. 무엇이냐면은 믿음의 지체들인데 어, 기도라도 해봐, <laughs> 아니면은 기도해봤어, 이런 식으로 기도가 최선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어찌 보면은 다른 거는 다 해보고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것이 기도다, 마지막 최후의 방법이다라고 생각할 때가 우리 스스로가 많이 있을 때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러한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기도가 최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오늘은 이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습관, 어, 훈련의 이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좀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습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익히 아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김유신 장군의 어, 이야기죠. 누구나 다 아시는 어, 이야기인데 어, 김유신 장군이 이 젊은 시절에 어, 한 기생과 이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 마음에 이제 근심이 되어서, 아, 우리 아들이 저러다가 이 신라의 장군인데 어, 이렇게 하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서 어, 이 아들을 불러다 놓고 아주 호되게 어, 꾸중을 했죠. 그랬더니 김유신이 이제 정신을 차리고 다시는 내가 이 기생집에 안 가겠습니다 했는데, 하루는 이 마음이 이제 너무 들떠서 만취한 상태가 되어서 어, 정말 말을 타고 그냥 집에 가겠지 하고 말을 탔는데, 그 자신의 말이 예전에 가던 그 기생집 앞에 데려다 놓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김유신이 이 말에 자신의 그 애마의 그 목을 확 칼로 베어서 어 정말 다시는 내가 이렇게 어 이 기생집에 오지 않겠다 하고 다짐을 한 후에 신라의 어 이 통일에 아주 이바지하는 장군이 되었죠. 어 이런 것처럼 아주 좀 나쁜 습관을 우리가 어 끊어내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더 어려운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삶 가운데 좋은 습관을 내 삶 가운데 꾸준히 익히는 것이에요. 그렇죠. 내 몸에 좋은 습관을 배게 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는 이런 습관에 대해서 아주 좋은 습관과 또 습관을 넘어서 훈련이죠, 거의. 어, 이 좋은 훈련을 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성도님 잘 아시다시피 다니엘의 이야기인데, 어, 저는 오늘 본문 십 절을 조금 중심적으로 어, 몇 가지 어, 우리의 주제들에 대해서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이 습관을 통해서 다니엘은 이 훈련과 기도의 훈련과 습관을 통해서 위기 가운데 어, 우리가 잘 익히 알다시피 어, 우리는 결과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다니엘이 결국에는 계속해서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어도 어, 꾸준히 그 나라의 높은 자리에서 어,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 사람이 이 기도의 훈련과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이 습관을 넘어서 훈련이라는 거는 우리가 군사 훈련도 하지 않습니까? 훈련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목적이 있어야 돼요. 목표가 있어야 돼요. 내가 이 기도를 통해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아야겠지만 응답은 부가적인 것이에요. 우리의 이 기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에요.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온 열방을 통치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의 모든 상황 가운데 지금도 여전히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는 것, 그게 기도의 최종 목적이에요. 우리의 다시 기도의 응답은 부가적인 것이에요. 그거는 보너스 같은 것이에요. 그 정말 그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 기도의 목적이 돼야겠죠. 오늘 본문 십 절에서는 어, 다니엘의 기도의 이런 습관과 훈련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다니엘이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렇죠. 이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꾸준한 이 다니엘의 습관과 훈련이었습니다. 어, 이 습관에 대해서, 훈련에 대해서 아주 흥미로운 연구와 법칙이 있죠. 어, 우리 성도님도 익히 아실 테지만 일만 시간의 법칙이에요. 그렇죠. 한 가지 분야에 이 사람이 무엇인가 마스터를 하려면 일만 시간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이 법칙이 있죠. 어, 이 콜로라도 대학교의 이 심리학자 어, 에릭슨 박사가 이 논문에 기재한 글인데요. 어, 이게 왜 나왔냐면은 그가 조사를 했다고요. 세계적인 바이올린 연주자와 아마추어 연주자 간 실력의 차이가 무엇일까? 물론 기본적으로 이 세계적인, 세계에서 쓰임받는 바이올리니스트기에 어, 무엇인가 그들이 어느 정도 재능과 수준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끝에 차이를 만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연주 연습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이 세계적으로 쓰임받는 바이올린 연주가 이 집단들은, 우수한 집단들은 연습 시간이 일만 시간 이상이었다라고 주장을 했죠. 그래서 일만 시간의 법칙이 나왔는데 이 일만 시간을 매일 세 시간씩 훈련할 경우 십 년 정도가 걸립니다. 매일 세 시간.
어, 하루에 열 시간 투자할 경우 몇 년이 걸릴까요? 삼 년이 걸립니다. 네, 그래서 이 무엇인가 하나의 마스터하려면은 이러한 투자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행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 기도의 전문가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뭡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정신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내 삶 가운데 만나고 경험하고 함께 동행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전문가가 되어야겠죠. 어, 이 다니엘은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훈련을 쌓고 습관을 들였던 기도의 전문가였습니다. 무엇보다 이 기도를 가장 최우선으로 하던 사람이었죠. 다니엘에 대해서 이 숫자로 조사하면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우리 선, 어, 우리 성도님들 이 숫자로 보시기에 한글 성경이 조금 어려우시면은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숫자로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은 영어 성경을 보는 것이 숫자를 조금 익히는 데는 더 익숙, 어, 더 이렇게 유용합니다. 다니엘이 주전 육백오 년에 일 차 포로기 때 끌려갔죠. 어, 바벨론에 이제 끌려갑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메데파사, 이 다리오 왕의 시기가 언제냐면은 주전 오백삼십팔 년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 성경에서는 휙 넘어가 버렸지만 이렇게 기도의 습관을 쌓은 것, 이 예루살렘으로 향한 그 창을 열고 기도를 한 그 습관이 무려 몇 년이었다고요? 육십칠 년. 육십칠 년 동안 매일 세 시간씩만 기도했어도 몇 시간, 몇 시간이 되는지 아십니까? 육만 시간에서 칠만 시간이 됩니다. 이 정도면은 기도의 전문가가 아니에요. 기도의 거의 도인, 도인이에요. 도인. 마에스트로죠. 그렇죠. 기도의 거의 지존 수준입니다. 이러한 습관 가운데 지금 다니엘은 자신의 어린 시절부터 함께했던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체험했던 그것을 습관을 바탕으로 지금 어떠한 위협과 그 자신의 생명을 내놓는 이 순간에서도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다니엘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보통 아 그냥 습관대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냥 우리의 어떤 루틴, 그냥 내가 일어나서 밥 먹고 어떻게 하고 이 시간에는 내가 일어나 씻고 이런 습관이 아닙니다. 지금 다니엘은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해서 육십칠 년간 매일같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한테 너 지금 목숨이 위협받으니까 이거 그만둘래 하면은 끊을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지금 이러한 습관, 이 훈련이 하루아침에 누가 끊으라 해도 못 끊는 습관과 훈련이 되어 있었던 것이에요. 다니엘은 이 기도의 전문가였던 것입니다. 어, 오늘 이 기도의 전문가인 다니엘이 어떻게 이러한 이 습관을 들이게 되었나, 그 부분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 가지 더 권면드리고 격려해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성도님들도 이미 기도의 마에스트로, 기도의 전문가들이 많으세요. 우리 성도님들 삼사십 년씩만 신앙생활 하셨어도, 우리 권사님, 장로님들 또 집사님들 어린 시절부터 또 청년의 때부터 한 삼십 년, 이십 년만 이 신앙생활 하셨어도 이미 일만 시간 이상씩 예배 드리시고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기도의 전문가, 예배의 전문가들이세요. 이 기도의 전문가들, 예배의 전문가들이 교회를 위해서 또 내 삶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저녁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기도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확신합니다. 어, 다니엘은 이 오, 오늘 본문 이 앞장에 오 장 하반절에서 벨사살의 이 죽음 이후에 바벨론, 바벨론에서 또 높임을 받게 됩니다. 그가 어, 나라가 바뀌고 또 왕이 바뀌어도 계속해서 다니엘은 이 높은 지위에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때는 어떻습니까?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은 이 느부갓네살 때 다니엘을 어떻게 높이냐면은 바벨론의 온 지방을 다스리며 모든 지혜자들의 어른이 되는 높은 지위에 올려줍니다. 이 어린 다니엘을요. 또 어떻습니까? 벨사살 때는 어, 그의 이 정말 난해한 글자, 벽에 쓴 그 글자를 해석했다는 이유로 물론 벨사살이 바로 어, 죽어버리지만 나라의 셋째 통치자까지 지위를 높여줍니다. 또 오늘 본문의 배경인 다리오 왕 때는 어떻습니까? 그는 결국에 이 다리오의 인정을 통해서 전국을 통치하는 총리 셋 중에 하나가 됩니다. 사실 왕이 이들에게 모든 것을 전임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하게 살았던 다니엘입니까? 그런데 다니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혹자들은 우리도 하나님을 잘 믿고 자자손손 대대를 이어서 하나님이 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높여주시고 부강하게 살 수 있구나. 아, 하나님을 저렇게 섬기고 하나님을 높이면은 저런, 저런 삶, 높은 삶을 살 수 있구나라고 쉽게 소급해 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이런 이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다시피 단편적인 복됨에 대한 이야기를 넘어서는 이야기예요. 그거는 앞에 제가 말씀드린 보너스에 불과해요. 어, 이 다니엘은 물론 어, 우리, 어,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에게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지위 가운데 있었던 다니엘의 목적이에요. 그리고 다니엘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기도의 습관을 통해서 높은 지위에 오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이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것이 하나님은 분명히 있으셨습니다. 왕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고 세상의 통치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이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이 하나님께서 온 열방 가운데 통치자로 계시고 살아서 역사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되심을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에요. 다니엘이란 이름 자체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모든 열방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신들이 왕이라 그러고 자신들의 지위를 높이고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겠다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니엘의 이 삶을 통해서 심판하시고 그 이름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했던 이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되심과 왕되심을, 영광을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한 이 바벨론의 왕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우리는 다니엘서에서 쉽게 볼 수 있죠. 다니엘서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느부갓네살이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온 열방을 통치하고 있지만, 정말 많은 나라들을 정복했지만 자신의 지위가 정말 누가 따를 수 없을 것 같지만 그것보다 더 높으신 분이 계셨구나라는 것을 지금 찬양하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사 절에서도 똑같이 느부갓네살이 이야기하죠. 맨 하반절에 보면은 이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어, 오늘, 오늘날에도 이 영원한 권세와 통치와 그 위엄을 가지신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라고요? 기도. 기도의 습관과 훈련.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이 영광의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고 볼 수 있는 것이에요. 다니, 다니엘이 타국에서 이렇게 귀하게 쓰임 받았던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고 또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만나야겠다는 그 갈망이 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습관과 훈련과 경험 가운데 이 최우선순위를 기도해 두는 이 다니엘의 삶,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구한 기도에 대한 응답이 있었던 이 다니엘의 삶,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매주 강조하시잖아요. 어, 다니엘은 세상이 주는 것들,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나의 그런 정말 좁고 좁디 좁은 그 계획 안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겠다 아웅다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날 향한 계획은 무엇일까라는 그 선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이 이 다니엘이죠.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 내가 가진 것들, 내가 가진 한계, 내 주변의 환경들, 내 생각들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매주 담임 목사님께서 강조하시듯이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게 하시는 것들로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본문 십 절 상반절에 보면은 다니엘의 이러한 습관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칠 년의 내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 무엇보다 기도를 최우선순위로, 기도를 최우선순위로 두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자신의 삶 가운데 그 어느 것보다 최우선순위로 두었다는 것입니다. 이 여기 본문에 나오는 조서 그리고 도장이 찍혔다라는 것은 공식적인 선언과 공포였습니다. 이것은 왕도 취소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다니, 다리오가 아주 그냥 다니엘을 정말 건져내고 정말 살리려 했는데 자신의 힘으로도 어쩔 수 없었던 것이 이 조서 칙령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다니엘은 이러한 왕의 도서, 또 이런 조서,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알다라는 단어, 우리 성도님 너무나 잘 아신 단어인데 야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알다, 여기서 이 단어가 그냥 내가 어떻게 알다 그런 것이 아니라 지각이 있게 관찰하여 내가 분별하고 생각하여서 신중히 고려하여서 판단해서 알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깊이 안다는 거예요. 지금 다니엘은 이 조서가 대충 어떤 내용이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조서의 내용도 알고 내가 이 조서를 이 안 따랐을 때 어떻게 된다는 것도 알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기도의 훈련과 습관을 통해서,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습관과 훈련을 통해서 매 순간, 삶의 순간순간마다 자신과 함께하고 자신의 삶 가운데 정말 동행하셨던 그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경험을 가지고 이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오히려 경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기도하다가 올라갔어요. 어, 지붕에 이제 본인의 창가에 도착해서 아이고, 아이고 내가 오늘 모르고 또 기도했네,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습관이라는 게 지금 어, 내가 아이고 이렇게 어떡하냐 <laughs> 이런, 이런 기도가 아니라 지금 꾸준히 쌓아왔던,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더 높으시고 그 하나님께서 저 바벨론의 왕보다 더 위대하시고 내가 지금 죽, 죽어, 죽는 순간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어떻게든 해주시겠지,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겠지, 살려주시지 않더라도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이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다니엘은 기도했고 훈련했고 기도의 습관을 들였던 사람입니다. 다니엘의 이러한 모습은 일 장 초반부터 나오죠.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하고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던 이 청소년 시절부터의 지켜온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다음 세대들 위해서 정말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자녀의 양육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을 그 청소년 시절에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달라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수련회도 있고 여름 성경학교도 있는데 정말 하루라도 보내주세요. 내 자녀 정말 하루라도. 우리 사역자들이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자녀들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이 시기에 안 만나면은 정말 어찌할 수가 없어요. 이 정말 거친 세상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께서 만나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세대입니다. 어, 이 다니엘은 청소년 시절부터 이러한 지켜온 자신의 신앙 습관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니엘의 그 신앙 훈련과 경험과 습관이 과거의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다니엘의 신앙은 현재 진행형이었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과거에 내가 어땠지, 과거에 내가 그런 것들을 경험했지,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런 분이셨지 라는 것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노년이 되어, 되어서 지금 나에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과거에 어땠지, 과거의 영광, 내가 예전에 내가 청년부 회장 출신이야, 이런 것에서 만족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 가운데 오늘 이 저녁에 그냥 금요기도에 매주 시작하니까 나오고 매주 그냥 드리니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다른 날이 아니라 다른 시간이 아니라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나의 그 많은 문제들 정말 다른 날이 아니라 오늘 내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간절함으로 나아갈 때 그 간절함들이 매주 매주 쌓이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사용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훈련되고 하나님을 간절히 따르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이 다니엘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알고도, 그렇죠, 알고도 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한 주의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안다는 것의 부정적인 면이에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안 따르는 삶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삶이 누구였냐면은 바로 앞장에 나오는 다니엘서 오 장에 나오는 벨사살 왕의 삶이었어요. 이 다니엘서 오 장 이십이 절에도 같은 단어가 쓰입니다. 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아멘. 이 알고도, 이것도 방금 우리가 본 그 암, 암, 야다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그런데 벨사살은 어떻게 했죠? 이렇게 무슨 상황이고 어떠한 결과가 따를 것이고 어떠한 하나님이신지 알면서도 자신의 그 선대 왕들에 대해서도 알고 인지하고 있었으면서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해주셨는데도 따르지 않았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때 따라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험하게 해주실 때 따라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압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압니다. 그런데요. 라고 하면서 자꾸 뒤로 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신앙은 다니엘의 이 삶처럼 하나님을 알았으면은 나의 모든 것을 걸어서 온 열방의 통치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어, 다니엘은 또한 기도의 장소가 있었어요. 그렇죠. 습관을 들이려면은 기도의 장소가 있어야 됩니다. 십 절에 보면은 뭐라 그럽니까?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성경에서 장소가 이야기되는 것은 매우 특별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지금 갑자기 다니엘이 자신의 방에 있는 윗방에 올라간 것이 아니라 이 다니엘의 그 기도가 쌓였던 공간, 하나님을 만나고 인격적인 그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공간, 그곳이 바로 이 장소였던 것이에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이 열렸던 자신의 그 기도의 자리, 그 가운데서 다니엘은 기도했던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시는 장소가 있었어요. 정해진 장소가 있었죠. 사도행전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도 그렇죠, 기도한 장소가 있었어요. 사도 바울도 정해진 장소에서 기도 처소를 두고 기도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시려면은 내 마음의 골방과 장소가 있어야 돼요. 어, 간절히 소망하기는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제가 어, <laughs> 이렇게 어, 뭐 위협을 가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연말까지 이 금요기도의 자리에 정말 굳건하게 이 자리에 이 장소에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이 기도가 쌓여서 정말 우리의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정말 놀랍게 역사하시지 않겠습니까? 기도의 장소가 중요한데 어, 물론 개인의 장소들이 있겠지만 가장 좋은 기도의 장소는 사실 예배당이고 어, 예배 시간이에요. 이 시간도 기도하지 않는다면은 내 기도의 골방에 가서 기도할 수 없어요. 그렇죠. 금요 기도에 사모하시고 매주 정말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 다니엘에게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은 기도의 대상이 확실했어요. 기도의 대상이 확실했어요. 우리는 누구한테 지금 기도하고 있는지 정확히 인지하고 그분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아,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서 지금 내가 기도하는 대상이 하나님이다 라는 그 확실한, 확고한, 내 기도를 지금 듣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라는 확고한 그 정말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왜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기도했습니까? 왜 예루살렘 방향을 놓고 기도했습니까? 열왕기상 팔 장 삼십 절에 나오죠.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누구든지 저 타국에 끌려갔을지라도 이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기도하는 자들의 그 기도를 잊지 마시고 하나님 먼 곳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열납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 솔로몬의 기도가 있었잖아요. 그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다니엘은 기억했던 것이에요. 그 먼 곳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했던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아니죠. 어, 이 신약 시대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시면 너희가 성령의 전이다. 너희가 성전이다 라고 성전의 개념을 더욱더 확증시키시고 확, 확대하시고 더욱더 구체적으로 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님께서 믿음 안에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성전이에요. 성전, 교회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저 멀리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 시간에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와서 내 안에 계시는 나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셔서 내 삶을 이끄시는 그 성령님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특별히 오늘 이 저녁에 정말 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지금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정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다 만나주시고 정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다니엘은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만남 가운데 습관, 기도의 습관과 훈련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했던 사람이었고 육십칠 년의 그 기도의 내공을 통해서 어떠한 세상의 세파의 그러한 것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마음이, 제가 수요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마음은 정말 정말 한순간 한순간 매순간 매순간 바뀌어요. 그렇죠. 우리의 마음은 우리도 믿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마음을 누가 다스려 주셔야 됩니까? 그 정말 파도 가운데서 우리를 잠잠케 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외부의 모든 문제를 그 정말 폭풍으로 잠재우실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분의 영이신 그 성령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역사하실 줄 확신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저녁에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다른 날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정말 하나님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내 개인 기도 가운데, 합심 기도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간절히 찾고 찾는 나의 이 마음을, 하나님 또 우리 가정을 위한 나의 이 기도를 외면치 마시고 우리 교회를 향한 이 기도를 외면치 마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어, 기도했으면 좋겠네요.